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입니다. 어, 오늘 제가 그 두 분이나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먼저 우리 당의 당대표 후보로 나오신 김문수 후보님 어, 기자회견을 시작하실 건데 소개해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아, 먼저 우리 나경원 어, 의원님께서 이 소통관 어, 이용을 어, 해주시게 하게 도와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 지, 어, 제가 이 공식적으로 기자회견을 통해서 출마의 뜻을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의힘은 국민과 함께 승리하는 정당이 되어야 합니다. 김문수가 당내 화합으로 단결하는 국민의힘, 이재명 총통 독재 정권과 싸우는 강한 국민의힘, 국민의 지지를 다시 찾아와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에서 승리하는 국민의 힘을 만들겠습니다. 이재명 총통 독재 정권이 대한민국의 법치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피고인 이재명의 다섯 개 재판은 중지되었고 이제는 공소 취소까지 획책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야당을 말살하고 장기 집권을 위한 정치 탄압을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반민주 폭압으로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꼿꼿하게 싸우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폭압 정권과 투쟁하는 강한 국민의 힘이 되겠습니다. 이재명 독재 정권의 폭압 저지 투쟁에 당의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단결하여 투쟁하는 강한 야당으로 만들겠습니다. 이재명 셀프 면죄 저지 투쟁에 나서겠습니다. 야당 말살 내란 특검에 반대합니다. 대한민국을 퇴보시키고 있는 반미, 친북, 극좌, 반기업, 부패 범죄 세력에 단호히 맞서 투쟁하겠습니다. 총통 독재와 야당을 말살하려는 무도한 극좌 정권의 정치 탄압, 극우몰이 선전선동에 강력하게 대응하겠습니다. 싸워본 사람, 제대로 싸울 줄 아는 사람 김문수가 앞장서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삼권 분립, 법치를 비롯한 헌법 정신을 수호하기 위해 단호히 투쟁할 것입니다. 단결하여 혁신하는 국민의힘이 되겠습니다. 내부 갈등과 반목을 극복하고 단결하겠습니다. 지금은 단결하여 반독재 투쟁을 강화하는 것이 혁신의 시작입니다. 당의 리더십을 먼저 혁신하겠습니다. 당원의 의사를 존중하는 정당 민주주의를 하겠습니다. 국민과 소통하는 자유민주 세력의 중심 정당이 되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건국, 호국, 산업화, 민주화, 선진화를 선도한 위대한 당입니다. 우리에게는 대한민국의 성장과 발전, 변화를 이끌어온 자유민주 세력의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국민의 지지와 신뢰를 꼭 회복하겠습니다. 제가 당 대표가 되면 단결과 화합의 리더십으로 당심을 하나로 결집하겠습니다. 분열과 갈등을 치유하고 당의 중심을 바로 세우는 원칙 있는 당 대표가 되겠습니다. 당원 중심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주요 당론 결정에 전 당원 투표를 적극 활용하겠습니다. 정당법을 개정하여 지구당을 부활하겠습니다. 당협별 당원 모임 공간 운영을 지원하고 당원의 토론을 활성화하고 경청하겠습니다. 당원 교육을 체계적으로 강화하겠습니다. 각급 당의 교육 연수를 확대하고 콘텐츠를 다양화하겠습니다. 현대적인 디지털 정당, 시스템 정당으로 혁신하겠습니다. 원외 당협위원장, 광역기초단체장, 지방의원의 당무 당직 참여를 확대하겠습니다. 공정하고 투명한 상향식 공천을 반드시 실행하겠습니다. 돈 공천, 밀실공천, 계파공천을 완전히 근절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사 년 총선 당시 공천심사위원장으로 깨끗하고 투명한 공천을 통해 당을 위기에서 구해낸 경험이 있습니다. 당원과 국민이 신뢰하고 지지하는 공천개혁을 단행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중심 가치와 정책을 존중하고 실현하는 정당이 되겠습니다. 여의도 연구원의 정책 역량을 대폭 강화, 어, 확대하겠습니다.
원내외 정책 네트워크를 확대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성장 안보 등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가치를 중심으로 정강정책을 재정립하겠습니다. 서민, 중산층, 청년, 여성, 약자 등 국민 모두를 대변하는 국민정당이 되겠습니다. 인물과 정책을 혁신하고 부단한 노력과 활동으로 전국 정당화를 실현하겠습니다. 경제, 민생, 안보 삼 대 위기를 극복하여 국민의 삶을 지키겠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반기업, 반민생 정책으로 경제와 민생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미래 세대의 부담이 될 국가 부채는 급격히 늘어나고 세금 폭탄, 민생 파탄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퍼주기 꼼수로는 경제와 민생을 결코 살릴 수 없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전시작전권 환수 논란으로 한미 동맹을 뒤흔들고 미군 철수와 안보 불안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안보 불안 위기에 방치하면 경제와 민생에도 위기가 올 것입니다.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만들어 경제를 살리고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민생 경제 활성화를 위해 중소기업, 소상공, 자영업을 맞춤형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에이아이, 원전 등 첨단 신기술 강국을 만들겠습니다. 자본, 노동, 기술을 혁신하여 경제 대전환 선진화에 앞장서겠습니다. 한미동맹을 강화하여 대한민국의 안보를 튼튼히 하겠습니다. 국익중심 상호주의, 자유민주주의 가치외교로 국익을 지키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 승리하겠습니다. 이재명 정권을 심판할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국민의 힘을 하나로 모아 승리해야 합니다. 철저히 준비하여 승리하겠습니다. 당대표가 직접 주도하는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 승리기획단을 설치 운영하겠습니다. 취약한 당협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청년, 신진, 미래 세력의 당의 문호를 개방하여 참여를 확대하겠습니다. 전국에서 자유민주주의 수호운동과 지역발전 풀뿌리 활동을 강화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천구백구십사 년 국민의힘의 전신 민주자유당에 입당했습니다. 당시 변절자 비난과 함께 호랑이 잡으러 호랑이 굴에 들어간 좌파라는 비판도 받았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국민의힘이라는 호랑이의 이빨이 되고 발톱이 되어 좌파 세력과 싸우기 위해 입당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저를 키워준 어머니 같은 당입니다. 국회의원 세 번, 도지사 두 번의 영광을 주셨습니다. 지난 대선에서는 당원 투표로 저를 살려주시고 대통령 후보로 세워주셨습니다. 이제 김문수가 보답할 차례입니다. 비열한 야당 말살 탄압과 분열의 위기에 처한 당을 다시 바로 세우는 당 대표가 되겠습니다. 개인적인 명예와 권력에 연연하지 않고 살신성인의 자세로 우리 당과 당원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겠습니다. 우리 당은 대한민국을 세우고 지키고 발전시킨 위대한 당입니다. 국민의힘은 대한민국을 바르게 이끌어갈 유일한 정당입니다. 김문수가 앞장서 당원의 자부심이 넘치는 자랑스러운 국민의힘을 만들겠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해봤습니다. 모두 앞으로 힘차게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